예, 여기는 호텔 인디고 와이어리스 방콕 호텔이 자랑하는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 이름은 차입니다. 차. 자, 요리할 때 차하는 그 의성어를 레스토랑 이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스테이크 그리고 양식, 그리고 태국 요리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십이 인 앉을 수 있는 단체석이고요. 또 이렇게 가족이나 또는 커플들이 앉을 수 있는 이 인석, 삼 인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래 또 풀장도 보여가지고 pool view도 있고요. 그리고 미국 대사관 정원이 보이기 때문에 멋진 garden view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랑스원이나 라차담리 지역의 멋진 city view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앞에는 지금 플라자 아테네 호텔이 보이고 있습니다. 랑스원이나 라차담리 호텔 또는 와이어리스 도로변의 호텔에 숙박할 때 그래서 이곳에 와서 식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독립된 공간처럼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요. 약간 프라이빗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세 명 또는 네 명 앉을 수 있는 멋진 좌석들입니다. 사실 여기에 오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한 시간 반 내지 두 시간 즐기면서 예, 방콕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멋진 벽화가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예, 세계적인 뮤지션들을 지금 뭔가 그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기가 밤이 찾아오면은 조명과 어우러져서 극장 같은 또는 재즈바 같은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자, 이제 안쪽에 멋진 개인 공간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단체석이고요. 그래서 대략 열여섯 명 내지 이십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방콕에서 단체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와서 식사를 즐길 경우 미리 예약하면은 이와 같은 별도의 공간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또한 에, 뭐 파티도 가능하겠죠. 에, 별도의 공간이 이렇게 주어지니까요. 그래서 우리만의 한 열 명 내지 열다섯 명 정도 이렇게 같이 찾아올 경우 우리만의 공간을 원한다. 에, 우리끼리 조용히 앉아서 도란도란 떠들면서 식사하고 싶다 할 경우 예, 이와 같은 별도의 공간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네, 이곳은 호텔 인디고 와이어리스 방콕 호텔의 차 루프탑 바입니다. 자, 뮤지션의 모습을 그린 벽화고요. 자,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 분위기를 타는 사람들, 그리고 선셋, 멋진 city view를 즐기고 싶은 분들, 예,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자, 지금 이곳은 방콕의 중심부로서 예, 방콕의 화려함을 엿볼 수 있는 멋진 공간이죠. 예, 와이리스 도로는 시암스퀘어, 랑수원, 플런치 이 주변 지역을 예, 가까이 두고 있기 때문에 방콕의 저녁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저기 바로 옆에는 센트럴 엠버시도 있고요. 예, 미국 대사관도 있고, 그래서 정원 view도 있고 또 이 호텔 내에 풀장 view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장소에 앉아서 식사와 음료를 즐기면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정도 와, 와가지고 멋진 좌석을 확보하시고 여기서 와인, 맥주 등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일 인 또는 뭐 두 명 연인이 와서 앉아가지고 식사, 뭐 맥주, 와인 즐길 수 있는 좌석이고요. 저기는 네, 서너 명 왔을 경우 편하게 식사, 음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앉아서 보면 지금 이쪽은 미국 대사관 쪽이죠. 그래서 예, view가 아주 좋습니다.
네, 호텔 인디고 방콕 호텔의 에, 루프탑 바의 멋진 모습은 다섯 시 반 이후에 조성이 됩니다. 아, 루프탑 바의 조성과, 아, 루프탑 바의 조명과 그리고 선셋이 뿜어내는 멋진 모습이 어우러져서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방콕에서 멋있게 연인끼리 또 부부끼리 시간을 내고 싶다면 호텔 인디고 와이어리스 방콕 호텔의 이 루프탑, 루프탑 바, 아, 괜찮은 선택으로 추-, 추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루프탑 바고요. 에, 자, 여기선 또한 디제이 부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음악도, 에, 신나는 음악도 키고 또 디제이가 분위기를 돋구는 또 멘트도 해가면서, 에, 파티 분위기를 조성한다고 합니다.